孤寂。 언더 카페인 아 카페인이고요 영어 제목이 언더 카페인인데 이제 저의 그늘할 일을 미루면서 살던 저의 대학 시절을 생각하면서 쓴 곡인데 어, 여기 보니까 이제 좀 어린이들이 많네요 그래서 어 그렇게 안 살았으면 좋겠다 성실하게 숙제는 제때제때 하시고 해야 이제 저처럼 새벽에 안 자고 막 그런 그 비뚤어진 수면 패턴이 이제 20대 초반에 그렇게 돼서 잘 고쳐지지 않아요. 그래서 처음부터 수면 패턴을 잘 들여놓으셔야 됩니다. 아무도 안 듣고 있네요, 애기들. <laughs> 아, 듣고 있어요. 고마워요. 아, 너무 귀여워, 어떡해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이제 어, 다음 곡은 어우, 그 사이에 이제 또 여기 다 그늘이 됐네요. 좀 아까보다 한결 좀 시원해지셨을 것 가, 같은데. 어 이제 제 곡들 중에 불어곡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람보 레바게트 파리라는 곡인데 원래 사실 오늘은 좀그 민족의 명절에 굳이 불어 노래를 불러야 될까 싶기는 했지만 어 준비를 했기 때문에 또 들려 드리겠습니다. 람보 레바게트 파리 들려드릴게요. Blah. who <sweak> I did a good job. 굿잡이라는 곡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이제 그 남은 곡들이 약간 이제 좀제 곡들 중에 신나는 곡들이 몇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좀그 멜로디는 신나는데 가사는 조금 슬프지만 그래도 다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되게 재밌는 곡인데.